자, 오늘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사 일차인가? 일, 월, 화, 수, 목, 오 일차네요. 오 일차. 이제 오늘만 자면 서울로 다시 갑니다. 가가지고 또 열심히 일을 해야죠. 아무튼 이제 저는 어디 갈 거냐면 학교를 가, 학교를 가서 독서실 좀 있다가 아, 그 이제 세 시에 시험이 있어가지고 그거 보고 이제 나머지 스케줄을 어떻게 할지는 결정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일단 학교로 가겠습니다. 아, 안녕. 자, 뒤에 도서관 보이시나요? 여기 도서관인데 지금 편집을 한 여덟 시간? 오늘 진짜 하루 종일 편집만 한 것 같아요. 분량이 그동안 찍었던 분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학교에서 이제 나왔습니다. 아, 진짜 지금 조금 추워가지고 빨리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또 버스 한 이십 분 기다려야겠죠? 일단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서 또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. 자, 지금 왔는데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너무. 제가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왔거든요, 게스트. 자, 여러분 현재 시간이 거의 열한 시 다 돼갔습니다. 열한 시 다 돼가지고 지금 기, 기숙사에 게스트하우스에 도착을 했습니다. 도착을 해가지고 게스트하우스에 한 제가 삼 일 동안 뭐야 인마 삼 일, 삼 일 동안 아무도, 아무도 없었는데 오늘 또 있으니까 굉장히 또 반가우면서도 좀 색다르네요. 이렇게 해서 또 오늘 하루가 또 마무리됐습니다. 아, 분량이 근데 오늘 분량은 많이 없어가지고 내일이랑 내일 거랑 아마 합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 안녕. 자, 오늘 아침에 삼십 분, 열 시부터 열 시 삼십 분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온라인 시험이었는데 제가 공지를 안 해준다 아니면 못 받아가지고 지금 학교에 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따가 빨리 기숙사, 아니 기숙사를 빨리 그 게스트하우스 들어가서 열한 시 전에 짐을 빼야 된대요. 지금 열 시 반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가서 한번 찍어볼게요. 자, 이제 모든 여행이 끝났습니다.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지금 이제 여기 마지막 게스트하우스에서 나왔습니다.
이제 가, 그 경주역으로 가서 전 서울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잘 있어라. 안녕. 가서 경주역 도착하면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경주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 사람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뒤에, 제 뒤에 보이시나요? 경주에 도착을 제가 지금 한 한 시 한 십 분 정도 됐는데, 제가 티켓이 한 시 반이요, 반이 이십구 분인가? 그래가지고 얼, 한 조금만 기다리면은 다 올 것 같으니까 이제 서울역 가서 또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지. 여기 뒤에 경주역 안 보이나? 여기 뒤에 경주역이거든요. 빰빰 빠라바라 빰빰. 경주역 딴딴. 그래요. 제가 처음 왔어요. 여기 아파트가 안 지어져 있었는데 엄청난 아파트인 것 같아요. 여기 진짜 크게 지었다. 여-, 완전 역세권인데. 그럼 경주니까는 어, 그렇죠. 지하철 없다 보니까 여기가 완전 역세권이죠, 어떻게 보면. 그래가지고 일단 서울역 가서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. 가는 것도 종종 한번 찍어보고. 경주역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제가 처음 한 오 일 전에 왔던 데랑 똑같죠? 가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엄청 많다. 사람이 되게 저는 반가웠어요. 왜냐면 거기 사람이 너무 없었어가지고 사람하고 전광판이 되게 그리웠어요. 으쌰. 남들 다 여행, 오늘 금요일이어가지고 남들 다 여행에 오는데 저는 다시 서울로 가고 있네요. 와, 사람 진짜 많다. 사람 진짜 많은데? 한 시 삼십구 분 차니까 제가 케이티엑스 타거든요? 사 번에서 타면 되네요. 네 번째 한 시 삼십구 분 사 번. 오, 사람 진짜 많은데? 음, 사 번을 일단 갈까? 가볼까요? 와, 뭐야? 오, 사람 봐. 애들이 있는데? 애들이 경주에 놀랐나 보네. 십육 호차인가 그랬는데. 여기서, 어, 롯데리아? 아, 시간이 없, 없는데. 아, 그냥 갈게요. 밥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아.
사, 서울 가는 거. 아, 수서역으로 끊었어야 되는데 서울 가는 거 끊어버렸네. 자리가 없었어가지고. 왜 이렇게 지연이 많이 되는 거야. 어, 사 번 여기 서울 수서 청량리 이쪽으로 가가지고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만 대충 얼추 시간에 맞아가지고 또 아, 아파트 아파트 아, 아파트 아파트. 요즘 이 노래가 또 인기죠. 와, 너무 빨리 왔네. 에스엘티고 저는 케이티엑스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열차가 오면 찍을게요. 지금 기차가 오고 있는데 이거 말고 저는 다음 거를 타면 됩니다. 이거는 에스엘티여가지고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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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무튼 이거 말고 저는 다음 거를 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기다려 볼게요. 네, 지금 케이티엑스가 오고 있습니다. 와, 엄청난데? 제가 요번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창가 쪽 말고 통로 쪽을 예매를 했거든요. 그래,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. 창가가 좀, 아, 창가가 좀 더 편한데. 도, 도착을 했습니다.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나중에 찍을게요.
와, 씨. 와, 도착했습니다. 와, 진짜 사 분이 delay가 돼가지고. 아니네. 아, 진짜 너무 힘들다. 아. 서울역에 도착을 해가지고 그 마이크가 왜 이러는 건지. 서울역에 도착을 해가지고 지하철 타고 아, 이제 화양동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는 길에는 찍을 수 없지 모르겠는데 만약 찍게 되면 찍을 거고 아니면은 뭐 그 건대 입구역으로 가가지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람 많은 거. 아, 이런 서울이 너무 좋다니까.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. 지금 좀 delay가 돼가지고 한 팔, 오 분, 팔 분? 뭐 이렇게 그냥 갈게요. 뭐, 어, 저, 저 처음 왔던 한 오 일 전에 왔던 서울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사람 엄청 많네. 이제 지하철 타고 건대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자, 여러분 도착했습니다. 거의 지연이 돼가지고 지금 시간이 네 시 오십 분인데 진짜 힘겹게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너무 지쳐가지고. 근데 사실 본격적인 시작이 이제부터이기 때문에 네, 서울에 와서 열심히 또 일을 해야죠. 제가 관리하는 건물 여러분들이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건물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서울 이런 거 너무 좋아 진짜. 아, 저기 파티룸, 프라다, 포토이즘, 스터디 카페 이렇게 네, 이렇게 이렇게 네 개 하고 있는데 빨리 가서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가서 그러면 이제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아디오스.